안녕하세요. <laughs>
안녕하세요.
네, 이름이 뭐예요?
윤수희요.
윤수희? 학교 어디 다니시는데요?
대구체육고등학교요.
대구체육고등학교는 어떤 곳이에요?
운동하는 학교.
<laughs> 운동하는 학교? 좋네요. <laughs> 어떤 종목의 운동을 하나요?
양궁하고 있어요.
양궁 선수? <laughs> 아, 양궁 선수예요? 아, 멋있다. 대구체육고등학교 졸업생 중에 유명한 선수가 있어요?
그 장혜진 선수 있어요.
장혜진 선수면 그 양궁 선수인가?
네.
아, 저도 알아요. 기억이 나요. 아, 혹시 요즘에 약간 어린 친구들 보면 엠비티아이가 되게 유행이잖아요.
아, 네.
엠비티아이가 어떻게 되세요?
이에스티제이요.
제이 성향이시구나. 저는 파워 피예요. <laughs> 제이 성향이면 되게 자기 계획을 철저히 세워서 뭔가 되게 계획적으로 잘할 것 같으면 운동도 잘 하시겠네요?
어, 그냥 조금 해요.
조금 해요?
네.
얼마나 하는지 간단히 자기 자랑 좀 할 수 있을까요?
그냥 시합 나가면 메달 몇 개만 따는.
몇 개? <laughs> 많이 잘하는 거 아니에요? 몇 개씩 따는 거면? 대구 최고 유망주신가 봐요.
네.
어, 자신감 멋지다. <laughs> 어, 양궁을 하면서 가장 즐거웠던 적이 있어요?
저희 팀 언니들이랑 동기들끼리 단체전 할 때가 제일 재밌어요.
오, 즐거웠던 적도 있고 그러면 양궁하면서 힘들었던 적은?
자세랑 화살 맞는 게 다 안 될 때가 제일 힘들었어요.
뭐 기술적인 부분에서 윤수희 양이 또 지금 잘하고 있잖아.
네.
잘하고 있는데 내가 생각하는 기대치에 또 못 미치면 또 그만큼 어, 실망도 크단 말이죠.
네.
거기서 오는 또 타격도 크고 그거를 조금 잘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을 어, 스스로 조금씩 캐치하고 약간 연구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 매 시합 나갈 때마다 울어서.
어, 매 시합 나갈 때마다 그 눈물은 정말 어, 그만큼 자기를 성장해주게 하는 것 같아요.
네. 네.
그 눈물이 있기 때문에 지금의 윤수희 양이 있지 않은가. 그 눈물이 어떻게 보면은 자기 꿈의 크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열정.
네.
저는 잘 하지도 못했는데 중학교 때 왜 그렇게 울었는지 몰라, 나도. 진짜 아니 매일 울었어요. 근데 또 운동을 그만두기 싫었어. 악발이라고 해야 되나? 저는 어릴 때부터 좀 약간 악착 같은 그런 근성이 있었던 것 같아요.
저도 그래요.
어, 그래요? 우리 되게 닮은 것 같아. 티아이는 너무 반대인데 <laughs> 뭔가 조금 닮은 면이 있는 것 같네요.
자신 있게 쏘는 걸 못해서 많이 신경이 쓰여요, 그게.
경기에 들어갔을 때 자신감이 소극적이어지는 건가요? 아니면은
네, 그, 네, 그렇게 돼요.
음, 자기가 잘하는 장점? 기술? 있을까요?
빨리 쏘는 거예요.
빨리 쏘는 거?
네.
아, 멘탈이랑 기술이랑 별개인 것 같지만 어떤 연결고리가 있는 거, 있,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뭔가 약간 기술적인 부분에 있어서 완벽함이 있어야지 뭔가 약간 멘탈적인 부분에서도 내가 그만큼 더 자신 있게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,
시합 전에, 한 며칠 전에 이렇게 안 돼서 무너질 때는 어떻게 해요? 네.
제 생각은 이래요. 어, 그 시합이 마지막 시합이 아니잖아요.
네.
그리고 내가 시합 전에 무너졌다고 해서 시합에서 무너진 게 아니잖아.
네.
그러니까 그런 생각을 아예 할 필요가 없을 것 같고, 자신감 알죠? 후회가 남지 않는 시합으로 만든다면 어, 그 별 문제, 뭐 성적을 떠나서 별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. 좀 더 자신 있게 자기를 믿어주고 더 잘할 수 있는 선수가 될 것 같아요.
저거 아는 사람이에요?
선생님께서? 네?
저거 아는 사람이에요?
그걸 저도 모르죠.
따라라라라, 따라라라라. 안녕하세요. 모르는 것 같은데?
어, 안녕하세요.
<laughs> 대구 최고! 졸업생 일기 반갑다. 후배. <laughs> 하기야 뭐 이제 나이 차이도 워낙 많이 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방송에서나 이런 말하는 거를 내가 볼 수 있는 기회가 없으니까 모르지. 내 얼굴은 알아봐주네. Thank you.
<laughs> 어, 시합 때 긴장될 때 어떻게 하세요?
<laughs> 국제대회 처음 나왔을 때 나는 진짜 다리까지 떨려. 떨리면 떨면서 활을 쐈거든. 막 다리가 막 덜덜 떠는데 화, 팔이, 다리가 떨리면 팔도 떨리잖아. 조준이 잘 안 되는 거야. 국제대회 나가서 대표로 나가서 너무 망신인 거지. 속으로, 내 스스로. 긴장이 될수록 내가 긴장되는 걸 알고 있어야 돼. 오히려 이제 너 긴장되니? 이래 물어봤을 때 너무 떨린다, 다리까지 떨린다 이렇게 말을 함으로써 그 긴장감이 조금씩 해소가 되는 걸 나는 시합장에서 느꼈거든요. 그 긴장과 함께 시합을 한다 생각하고 그거를 자꾸 경험을 하다 보면은 내가 긴장이 될 때 아, 힘을 이렇게 빼면은 화살이 이렇게 맞는구나, 이게 조금 딱 깨달아질 때, 때가 있어요.
음.
그러면 이제 그게 또 네 루틴이 되는 거죠. 니? 니? <laughs> 너, 당, 당신, 너의, 윤소희 양의 루틴이 되는 거죠. <laughs> 후배라고 너무 편하게 생각을 해요, 말을 해가지고.
대표 선발전을 이제 앞두고 준비를 한다고 했는데 내가 가진 팁이라고 해야 되나 뭐 노하우라고 생각을 하면 너무 그 한 게임 한 게임에 연연하지 말 것. 왜냐면 대표 선발전은 되게 길다. 내가 여기 졌어. 그럼 다음 아까 막 화내가지고 다음 막 대충 쏜다 그랬잖아. 너무 그거 안 되거든. 일희일비 하지 말자. 이번 게임이 조금 안 됐으니까 다음 게임에는 내가 좀 더 빨리 쏴봐야지. 약간 이런 식으로 자기 자세 포인트를 조금씩 찾아가면서 하는 게 훨씬 재밌을 거예요, 경기가. 처음 이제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이제 국내 대회, 전국 대회에 나가서 처음 메달 땄거든, 칠십 미터에서. 처음으로 이제 메달 따는 맛을 본 거지. 뭔가 자기만의 목표가 하나 딱 성취감을 이뤘을 때 뭔가 좀 더 큰 꿈을 가지고 가다 보면은 언젠가는 정상에서 다 보상을 받는다 생각을 하고 열심히 하면 될 것 같아요. <laughs>
체전이랑 국가대표 선발전에서 잘하면 잘 안 될 때 물어봐도 될까요?
음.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하면 내가 또 후배를 양성하는 마음으로 <laughs> 대한민국의 꽃을 한번 만들어 드려야지.
<laughs>
<laughs> 화이팅! 아니, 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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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팅! <laughs>